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피지컬 아시아에서 누가 우승했나요? NETFLIX 피날레 챔피언팀 공개란 제목의 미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쇼의 최종화에 열광하는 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피지컬 아시아가 오늘 최종회를 끝으로 우승팀이 결정되었습니다. 최종회까지 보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에는 강한 스포일러가 있으니 유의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쇼의 결과를 보도하는 미국 매체 덱세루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조각상이 부셔졌고 피지컬 아시아 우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8개국 중 단 한 팀만이 상금을 획득해 대회에서 가장 강한 국가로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피지컬 100의 스핀오프인 NETFLIX 시리즈로 한국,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몽골, 호주, 터키 등 8개국 출신의 6명의 최고 선수들이 지구력, 전술, 팀워크, 근력을 시험하는 치열한 경쟁을 펼칩니다. 결승전에 들어서면서 경쟁팀은 4팀이었으나 최신 데스매치 이후 결승 진출팀은 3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 순간을 향해 쌓아왔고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밀어내고 승리했습니다. 자부심뿐 아니라 1위인 국가는 10억 원의 상금도 획득합니다. 누가 이길지 예측은 했지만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경고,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지컬 아시아의 우승자는 한국팀입니다. 그들의 팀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동현 MMA 파이터, 김민재 씨름, 장은실 레슬러, 크로스피터 아모티 최승현, 윤성빈 전 스켈레톤 레이서. 그들은 몽골팀과 함께 결승에 진출했으며 두 팀은 벽밀기, 철공끌기, 무한꼬리잡기 등 세 가지 게임에서 경쟁했습니다. 결국 한국이 승리했지만 몽골은 좋은 경쟁을 보였습니다. 김동현은 마지막 생각에서 나는 약 20년간 MMA 파이터였고 그 모든 시간 동안 챔피언 벨트와 금메달들은 항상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아마 운이 없었거나 아니면 그냥 충분하지 않았던 걸지도 몰라요. 난 항상 자책했어요. 하지만 이 팀과 함께 한국을 대표해 피지컬 아시아에서 우승한 것은 제가 혼자서 딴 어떤 메달이나 벨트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 경력의 진정한 영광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모티는 NETFLIX 쇼에서 두 번째 승리로 이전에는 피지컬 100 시즌2 우승을 거뒀습니다.
시즌2가 끝날 때 이 승리의 기쁨은 내가 혼자서 경험한 것이었어요 라고 그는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기 있는 놀라운 팀원들과 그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특별하게 느껴져요. 다음은 피지컬 아시아 최종회에 열광하는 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한국팀은 이미 다른 나라들이 이길 수 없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한국의 승리를 응원할 수 없는 거지? 조작된 것 같아. 일본이 졌다고 해서 울고 있어요. 호주가 졌다는 게 다행이에요. K-오를 다 먹어치울 테니까요. 하지만 윌리엄스는 정말 대단해요. 한국팀이 피지컬 아시아에서 우승합니다. 가자. 카자흐스탄에서 축하드려요. 한국팀 최고예요. 너무 재밌었어요. 최고의 서바이벌 쇼 중 하나예요. 적어도 이토이 씨가 망치를 휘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니 다행이죠. 이토이 씨가 그리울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노노카가 너무 안쓰러워. 일본에 대해 마음이 아팠지만 그들의 마지막 말과 몽타주는 정말 멋지고 영감을 주었어요. 정말 끝까지 가길 바랬는데 정말 멋진 분들이었어요. 모든 상황을 보고 나면 호주 대 한국 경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끝에 몽골을 응원했는데 그들이 지는 걸 보니 아쉬워요. 그들은 카리스마가 넘쳤고 확실히 자국을 세상에 알렸어요. 피지컬 아시아 시즌2가 나와서 제대로 된 재대결을 하고 모든 팀이 더 준비한 후 어떻게 경기할지 볼 수 있길 바랍니다. 피지컬 아시아에서 팀 코리아 모든 팀이 보여준 팀워크와 단합은 진정으로 영감을 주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모두가 한계를 넘어 서로를 북돋아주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 인상적이었고 진정한 스포츠맨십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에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정말 훌륭했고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한국 가자. 다른 사람들도 이 도전이 결승전만큼 흥미롭지 않았다고 생각하나요? 모르겠어요. 그냥 좀 더 임팩트가 있을 거라 기대했어요. 한국팀 우승 축하. 몽골팀. 예, 이전 도전들은 더 흥미롭고 강렬했어요. 팀 호주가 탈락하고 다시 힘과 체중 싸움이 되는 게 너무 의심스럽네요. 그리고 불쌍한 일본, 몽골은 정말 대단했어요. 몽골은 만약 그들의 배구 선수가 유도가이고 농구 선수가 또 다른 레슬러였다면 이겼을 것이다. 대회가 한국이 이기도록 조작된 것 같지는 않았지만 선수 유형별 캐스팅은 확실히 더 균형 잡혔으면 좋겠어요.
배구소녀는 도전 과제를 고려하면 솔직히 꽤 잘했다고 생각해요. 농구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선수들이 거의 모든 경기에서 유용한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있는데 그들의 전문 분야가 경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게 좀 불공평해요. 결승전에서 그들의 배구소녀가 얼마나 잘했는지 감탄했다. 그녀는 몇몇 한국 남성들과 맞서 싸웠다. 몽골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들이 한국보다 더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이 이겼을 때 시간이 멈춘 것 같았고 그들이 자기 TV 프로그램에서 이겼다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 한숨을 쉬었습니다. 너무 씁쓸하지만 상관없어요. 몽골이 저에게는 승자입니다. 일본이 그런 도전에 나서야 했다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이렇게 똑똑하고 강한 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두뇌와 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것은 실망스러웠습니다. 결승 초반부는 도전의 창의성과 전략 그리고 레인 내 블록을 밀어내는 힘이 있어 즐거웠습니다. 저에게 미친 점은 개인적으로 호주가 배틀로프에 큰 녀석을 놓는 순간 이 최종 3명을 예상했다는 것입니다. 시즌 내내 제작진이 그렇게 준비한 게 분명해요. 한국 대 일본 경기일 줄 알았지만 몽골이 최선을 다한 점은 칭찬할 만합니다. 그 팀들이 너무 안타깝네요. 정말 형편없어 보였거든요. 모래 위를 걷는 것만으로도 힘들지만 그렇게 많은 무게를 싣고 다른 팀들과 보조를 맞춰야 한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해요. 이 문제를 극복하는 팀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이 게임들에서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흥미롭네요. 무작정 이길 수 없어요. 일본이 체구가 작아도 허들에서 우승한 걸 보세요. 몽골팀이 항상 스포츠 물리학 지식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너무 좋아요. 예를 들어 가슴을 이용해 밀면 팔을 쓰는 것보다 무게가 더 고르게 분산되고 에너지를 덜 소모합니다. 몽골이 호주를 이겼을 때 나는 소리를 질렀다. 이렇게 큰 차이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케이트는 정말 대단해요. 케이트는 정말 대단했고 호주팀의 모든 선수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는 그들을 좋아하지 않았지만 결국 호주 선수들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들의 에너지, 경쟁심 그리고 뛰어난 운동 능력이 그들이었죠. 한국팀은 멤버가 더 강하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었고 이미 지옥에 있었고 더 나빠질 수 없다고 말했을 때 분위기가 좋아서 정말 웃겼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결국 한국팀이 우승하면서 조작이라는 말이 초반에 나오기 시작했지만 당연히 나오는 불만이고 이 경기들을 다 지켜봤다면 한국은 피지컬과 지능에서 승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점령에서 일본을 보면 피지컬과 지능 플레이에서 이미 다른 팀에게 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저는 최종회까지 기분 좋게 지켜봤습니다. 앞으로 이 피지컬 아시아가 시즌제로 꾸준히 나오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